안녕하세요. 다이아스토리의 다이아입니다. 이 그림 보신 적 있으신가요? 촬영을 하고 있는 현재 한국에서 전시회를 하고 있는 세계적인 화가 데이비드 호크니의 그림입니다. 이 그림의 가격은 무려 천이백억 원인데요. 호크니는 이걸 보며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그림 속 그는 언제나 열여덟 살이야. 이 사람이 바로 호크니의 첫사랑이거든요. 첫사랑을 너무 사랑해서 그를 그림에 영원히 남기려 했고 그 사연과 함께 무려 천이백억 원의 가치가 매겨진 호크니의 사랑 이야기 들려드릴게요. 천구백육십육 년 여름, 당시 스물아홉 살이었던 호크니는 엘에이의 명문대 유씨엘에이 대학에서 강사로 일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열여덟 살짜리 남학생 하나가 들어와요. 피터 슐레진저라는 아이였죠. 교수와 학생 사이, 심지어 열한 살 차이임에도 불구하고 호크니는 피터에게 첫눈에 빠져버립니다. 네, 피터는 게이였거든요. 세계적인 화가가 될 호크니는 그때도 매력이 넘쳤는지 열한 살 차이를 극복해버렸습니다. 그렇게 결국 둘은 연인이 되었죠. 둘이 사귀게 된 지 일 년쯤 됐을 때 호크니는 피터를 모델로 그림을 그리게 됩니다. 그게 이 Peter Getting Out of Nick's Pool 이라는 작품이에요. 직역하면 닉의 수영장에서 나오는 피터라는 뜻이죠. 그림 속에서 피터가 수영장에서 막 나오는 이 장면, 물방울이 떨어지고 햇살이 반짝반짝이는 그 순간이 너무 잘 담겨 있는데요. 마치 사랑에 흠뻑 빠진 사람의 시선이 담긴 것 같죠? 청춘 그 자체네요. 호크니는 이 작품으로 존 모즈 회화상을 수상합니다. 이때 호크니가 얼마나 사랑에 빠졌었는지 인터뷰에서 그가 한 말만 봐도 알 수 있죠. 만약 내일 아침 나라가 무너진다 해도 바로 그날 마침 당신이 진정한 사랑을 만난다면 나라가 망하든 말든 신경 쓰지 않을 거예요. 세상이 아름답다고 생각할지도 모르죠. 완전 로맨틱하네요. 이쯤 되면 피터의 외모가 궁금하실 거예요. 얼마나 잘생겼길래? 이 사진을 보면 바로 느껴지듯 피터는 금발의 전형적인 캘리포니아의 서퍼보이 느낌이었어요. 누구나 좋아할 외모의 그는 당시 예술계와 사교계에서 주목을 받았죠. 사실 피터를 만나기 전 호크니는 계속 어두운 분위기의 작품을 위주로 그렸습니다. 그런데 연인인 피터를 만난 후 행복에 겨웠던 호크니는 화풍이 이렇게 바뀌어버려요. 그만큼 피터는 호크니에게 있어 빛이요, 진리요, 사랑이었습니다. 현재 호크니를 있게 해준 전환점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죠. 그렇게 오 년간 피터와 호크니는 같이 살았습니다. 엘에이, 런던, 파리를 자유롭게 오가면서요. 호크니는 끊임없이 피터를 그렸고요. 스케치만 해도 백 장이 넘는다고 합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 문제가 생기기 시작해요. 호크니가 피터를 그려도 너무 많이 그렸거든요. 아침부터 밤까지 계속 그려대고 사진을 찍어대면서 솔직히 좀 집착에 가까웠습니다. 마치 인생샷을 찍어준다면서 만나서부터 헤어질 때까지 종일 차카차카차카거리는 남친 같은 느낌인 거죠. 좋긴 한데 뭐든 적당한 게 좋잖아요? 저라면 좀 숨막혔을 것 같네요. 그리고 문제가 또 하나 더 있었습니다. 바로 나이 차이였죠. 호크니는 이미 삼십 대 중반의 성숙한 남자였는데 피터는 이제 막 이십 대 초반의 파릇한 애기였거든요. 사실 피터는 단순한 모델이 아니라 자신도 거장이 되고 싶어하는 꿈 많은 화가지망생이었습니다. 그런데 호크니는 이미 자리를 잡았지만 본인은요? 이제 막 시작이고 가능성이 창창하게 열려있는데 아무리 사랑한다 해도 계속 호크니의 뮤즈로만 남을 순 없었어요. 결국 천구백칠십일 년 둘은 헤어지게 됩니다. 너무도 완벽하게만 보였던 그들의 사랑이 끝난 거죠. 호크니에겐 이 이별이 엄청난 충격이었나 봐요. 그는 이별 직후 말 그대로 미친 듯이 그림을 그리기 시작해요. 하루에 열여덟 시간씩 이 주 동안이나요. 이때 나온 작품이 바로 Portrait of an Artist Pool with Two Figures입니다. 한 명은 수영장에서 수영을 하고 있고 한 명은 수영장 밖에서 그 사람을 바라보고 있는 모습이죠. 예상하셨겠지만 수영하고 있는 사람은 피터고요. 바라보고 있는 사람은 호크니 자신이었습니다. 바라보는 사람의 표정이 오묘하죠. 그리움, 아쉬움, 사랑 이런 감정들이 다 섞여 있어 보이고요. 이렇게 모든 걸 다 쏟아서였을까요? 이 그림은 전시회에 공개되자마자 미술계를 완전히 뒤집어 놨습니다. 당시의 분위기를 자세히 말하는 것보다 이천십팔 년에 이 그림이 경매로 나왔을 때 예상 낙찰가를 보는 게 더 와닿으실 것 같아요. 바로 팔천만 달러, 한화로 천백억 원입니다. 그리고 최종 낙찰가는 이보다 높은 구천만 달러, 우리 돈으로 천이백억 원이었죠. 금액만 들어도 어마무시하네요. 더 대단한 건 이 낙찰가는 현재 생존 중인 화가의 작품 중에서 최고 기록이라는 겁니다. 이별의 아픔을 그린 그림이 세계에서 가장 비싼 그림 중 하나가 된 거예요. 아, 호크니 부럽다. 거기다가 이별의 아픔이 인생적으로 승화가 된 거잖아요. 화가로서도 의미가 있었겠네요. 근데 정작 모델이자 영감의 원천이었던 피터는 뭘 얻었죠? 한 푼도 못 받았다면 참 억울했을 것 같아요. 아, 추억? 여러분, 작품이 나오려면 이렇게 삶에 희노애락이 있어야 하나 봐요. 특히나 저도 이별 후에 더 글이 쭉쭉 잘 써졌던 기억이 나네요. 실제로 호크니는 훗날 인터뷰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 그림을 그릴 때 나에게는 순수한 전율이 있었어요. 그리고 캔버스 속 그 소녀는 여전히 나에게 열여덟 살로 남아있어요. 참 아름다우면서도 왠지 조금 슬프네요.
그럼 피터는 그 후 어떻게 됐을까요? 이십 년 동안 그림을 그리던 피터는 천구백팔십칠 년 갑자기 그림을 그만둡니다. 왜 그랬을까요? 호크니의 영향인지 이십 년 동안 다른 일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그는 그림을 그만두는 이유를 이렇게 말했습니다. 회화에 갇혀있다고 느껴졌어요. 하지만 다행히도 그 후 피터는 도예 쪽으로 전향해서 지금까지 쭉 도예가로 잘 활동하고 있어요. 뉴욕에서 개인전도 열고 여전히 작품 활동을 활발히 하고 있죠. 한편 호크니는 아직도 피터에 대한 작품들을 팔지 않고 개인 소장하고 있다고 해요. 어쩌면 천이백억 혹은 그 이상을 받을 수 있는 가치의 그림들을 말이죠. 정말 소중한 추억들은 아무리 많은 돈을 줘도 바꿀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곁에는 이런 사람이 있나요? 혹은 있었나요? 평생 마음속에 그 시절 그대로 남겨두고 싶은 첫사랑 또는 가장 사랑했던 사람. 진짜 위대한 예술이란 이런 소중한 마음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는 것 아닐까요? 오늘 이야기 어떠셨어요? 여러분의 마음속에 남겨둔 그 사랑, 그 사람을 어떻게 기억하고 있는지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도 들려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도 재밌고 따뜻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지금까지 다이아였습니다.